못 끌어오잖아. 아, 너무 아쉽다. 내가 좀 더 빨리 썼으면 끌어왔니, 이를? 근데 bottom nerf, 아니, 그거 아니잖아, 아직. 근데 bottom nerf 먹는다고 막 엄청 말 많던데? 와, 파이크 잘한다. 안 때리고 잘했는데? 아, 야, 포탑이다. 아, 다행이다. 포탑이다. 아, 그거 좀, 이런, 나 포탑이라서 다행이다, 나는 일단. 아, 너무 아쉽다. 아, 나 평타가 왜 미니언한테 들어가냐. 어, 데리고 와도 되는데. 데리고 와도 돼. 어, 나이스. 더 생기겠지? 어? 아니, 이거 공포 개해봐야. 오, 야, 뭐야. 한 방 원콤 난다고? 원콤이 나오는데? 럭스 올라와. 럭스 올라온다니까? 럭스, 럭스. 아, 럭스 올라오는데. 아, 럭스한테 또 제압골 갔네. 아, 미쳐버리겠다. 들어가지 말지. 수은 가야 되는데, 수은 가고. 어? 나이스. 좋아요. 데려와, 데려와. 상담해. 아니, 이거 못 가져온 건 좀 아쉽다. 야, 야, 이거 뭐야. 아이고, 애쉬 하나 있는데, 이거. 아이고, 손나 뜯겼네. 스펠을. 아이고. 아, 너무 아쉽다.
궁이, 아, 피들 근데 이번에 전멸 빠졌어. 이번 턴에 피들 없어. 전멸. 오호. 야, 빼야 될 것 같은데? 빼야 될 것 같다고. 진짜 자꾸 궁각된다. 근데 피들이 28, 13이라서 딜이 막 그렇게 엄청 센. 야, 살아가. 제발. 죽여. 아, 갈리 폼을 찾아왔다고요? 갈리 좋지.